혹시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자주 피곤하고 발이 붓거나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색깔이 이상하거나 잘 나오지 않아서 답답했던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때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그냥 넘기신 적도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신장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이 망가졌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도 신장을 이십 대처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궁합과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궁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신장 건강을 위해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도 준비했습니다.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더 신경 써야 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꼭 함께 관리해보세요. 만약 지금 피곤하거나 몸이 불편하다고 느끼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비결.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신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 두 개가 있는데요. 허리를 만져보면 등 쪽, 허리와 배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히는 척추 양옆, 갈비뼈 바로 아래에 나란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장은 그 모양이 콩처럼 생겼고 색깔은 팥과 비슷해서 콩팥이라고 불리는데요. 크기는 작고 동그랗지만 하는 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속에서 피를 걸러 노폐물을 배출하고 수분과 염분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 안에는 아주 중요한 부위인 네프론이 있는데요. 네프론은 신장 속의 작은 청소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놀랍게도 신장 하나에 약 백만 개의 네프론이 있고 우리 몸 전체를 합치면 이백만 개 이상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네프론은 무슨 일을 할까요? 네프론은 피를 꼼꼼히 살펴보면서 몸에 필요 없는 노폐물은 걸러내고 필요한 물질은 남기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구체라는 부분은 피를 훑으면서 노폐물을 걸러냅니다. 걸러진 물질들은 세뇨관으로 이동하는데 여기서 몸에 필요한 물과 소금 같은 물질은 다시 흡수되고 필요 없는 것들은 소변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건강한 네프론 덕분에 신장은 하루에 약 이백 리터의 물을 여과하고 그중 약 이 리터를 오줌으로 배출합니다. 그런데 만약 네프론이 고장나면 몸속의 노폐물이 제대로 걸러지지 않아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에서 나오는 불필요한 물질들은 신장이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그런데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이 피곤해지고 붓거나 소변을 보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종입니다. 혹시 발이나 다리가 붓거나 얼굴이 부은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은 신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수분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몸에 수분이 쌓여 다리, 발, 얼굴이 붓게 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자고 일어난 뒤 붓기가 심하다면 신장 건강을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소변을 보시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변을 자주 보거나 갑자기 잘 나오지 않거나 힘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신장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밤에 자주 일어나 소변을 보거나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다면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소변량이 갑자기 너무 많거나 적어지는 경우도 신장이 수분과 노폐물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로감입니다. 평소보다 너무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 하루를 버티기 힘드시다면 이것 역시 신장 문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피를 깨끗하게 하고 영양분을 몸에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몸 안에 독소가 쌓여 피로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잠을 충분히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면 신장 건강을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어두운 소변입니다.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하고 어두운 색을 띈다면 이는 신장 문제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소변이 붉거나 갈색을 띈다면 혈액이 섞여 있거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색이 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평소 소변 색깔을 자주 확인하고 색이 평소보다 어둡다면 병원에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입맛의 변화와 입냄새입니다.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입맛이 떨어지거나 입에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몸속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 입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거나 음식을 먹을 때 맛을 잘 느끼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증상 중 하나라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신장 건강에 좋은 최고의 음식 궁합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 건강한 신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우리가 흔히 먹는 과일이지만 신장 건강에 특히 좋은 과일입니다. 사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몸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의 주된 역할인 노폐물 제거 과정을 돕고 신장에 걸리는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펙틴은 소화를 돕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다른 장기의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신장이 약할 때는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몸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펙틴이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는 혈압 조절에도 좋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은 신장에 큰 부담을 주는 원인 중 하나인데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신장 건강은 물론 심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그럼 사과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하루 한 개의 사과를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 껍질째 먹으면 더 좋은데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사과 주스로 만들어 마실 때는 설탕 없이 천연 그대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또 사과 슬라이스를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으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신장 건강식이 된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사과에는 과당이라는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건강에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좋지 않습니다. 하루에 중간 크기 한 개 정도를 드시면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난 과일로 신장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신장에 염증이 생기면 기능이 저하되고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게 되는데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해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기능을 보호합니다. 또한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 신장이 혈액을 더 깨끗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신장이 건강하면 배설물과 노폐물 제거가 원활해지므로 블루베리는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완벽한 과일입니다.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하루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꾸준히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를 그대로 드시거나 요거트나 샐러드에 추가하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블루베리로 주스나 스무디를 만들어 드셔도 좋지만 설탕 없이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냉동 상태로도 보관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냉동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먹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보십시오. 이렇게 블루베리 한 줌은 신장 건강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소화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매일 간식으로 먹는 습관을 들이면 신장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신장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유용한 채소인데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신장을 보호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신장을 포함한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줘서 신장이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브로콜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의 노폐물 제거를 돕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노폐물을 잘 배출하지 못하면 신장에 부담이 생기고 그로 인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브로콜리의 항산화 물질은 신장이 효율적으로 노폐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신장이 약해지기 전에 브로콜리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또한 비타민 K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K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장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칼슘 대사를 조절해서 신장에 칼슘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 신장 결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하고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신장이 건강해야 소화가 잘 되고 그로 인해 영양소가 잘 흡수되며 몸에 불필요한 노폐물도 잘 배출됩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배변 활동을 촉진하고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장이 건강하면 영양소 흡수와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져 몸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몸에 좋은 브로콜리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브로콜리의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너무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수증기에 쪄서 먹으면 영양소 손실이 최소화됩니다. 간단하게 올리브유와 마늘로 볶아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다만 몸에 좋은 브로콜리라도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끼에 반 컵에서 한 컵 정도만 먹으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불편하거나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신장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궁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짠 음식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되는데요. 나트륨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이렇게 수분이 많이 축적되면 몸속에서 염분과 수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신장이 과중한 일을 해야 합니다. 신장은 이 과도한 염분을 처리하고 그에 따라 수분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나트륨이 너무 많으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리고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는 신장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신장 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트륨이 많으면 왜 문제가 될까요? 몸에 나트륨이 과다하게 쌓이면 혈압이 상승하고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의 혈관이 손상될 위험이 커지고 신장이 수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부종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몸에 불필요한 물이 쌓이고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짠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신장 건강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음식들이 짜고 나트륨이 많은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라면입니다. 우리가 끓여 먹는 라면은 국물이 짜고 나트륨이 많습니다. 라면을 국물까지 다 먹으면 나트륨을 쉽게 과다 섭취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햄과 소시지 같은 가공육입니다. 나트륨을 보존제로 사용해 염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자주 먹으면 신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세 번째는 김치입니다. 김치는 발효 음식으로 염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유익한 성분도 있지만 과도하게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짠 국물입니다. 찌개나 국은 국물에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으니 국물 음식을 너무 자주 먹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짠 음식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저염 간장이나 저염 된장, 저염 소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섭취하고 가공된 음식보다는 자연식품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나 과일은 기본적으로 염분이 적어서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물의 짠맛을 줄이기입니다. 국이나 찌개를 만들 때 국물 양을 늘리거나 물에 덜 짠 재료를 넣는 방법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음식의 간 조절입니다. 가공식품이나 조미료에 의존하지 않고 천연 재료나 향신료로 맛을 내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패스트푸드에는 기름진 음식이 많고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지방은 신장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트랜스지방은 우리가 가공식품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지방인데 신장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포화지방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고 이로 인해 혈압이 상승하게 됩니다. 신장은 혈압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고혈압이 생기면 신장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패스트푸드는 칼로리가 높고 영양가가 적습니다. 자주 먹으면 체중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비만이 올 수 있습니다. 비만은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고 이러한 질환들은 신장에 큰 부담을 주어 신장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과도한 염분도 포함되어 있어 신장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염증이 쌓이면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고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신장 건강을 위해 염분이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신장 건강에 나쁜 패스트푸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치킨입니다. 기름에 튀긴 닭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고 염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주 먹으면 신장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피자입니다. 피자는 치즈와 가공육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염분과 지방이 많습니다. 특히 소스와 치즈에서 나오는 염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햄버거입니다. 햄버거는 빵, 고기, 치즈, 소스 등 여러 재료가 결합된 음식으로 기름지고 염분이 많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혈압 상승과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소금기가 많은 간식입니다. 짠과자나 간편식, 인스턴트 식품은 언제 어디서든 쉽게 먹을 수 있어 자주들 드시는데요. 하지만 이런 음식들은 신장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소금이 많은 간식, 예를 들어 짠과자, 인스턴트 식품, 간편식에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나트륨은 몸속에 수분을 잡아두고 염분을 과다하게 축적시킵니다. 신장은 염분 배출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한 염분이 들어오면 신장이 이 염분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짠 간식을 자주 먹으면 소변에 염분이 많이 포함됩니다. 신장은 이 염분을 배출해야 하는데 염분이 과도하면 배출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결국 신장은 계속해서 과중한 일을 해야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짠 간식을 자주 먹을 경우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게 되며 만약 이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 기능 저하는 물론 나아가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도 발생할 수 있고 이는 또 다른 위험 요소로 작용하죠. 그럼 소금이 많은 간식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과일입니다. 사과, 배, 블루베리 같은 과일은 자연적인 단맛이 있어서 간식으로 좋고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도 많아서 신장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엄마표 간식입니다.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오이, 당근 같은 채소 스틱이나 저염 간식도 좋습니다. 음식 관리뿐 아니라 신장 건강에 좋은 운동도 함께 실천해 보십시오. 지금부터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가장 간단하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하루 삼십 분만 꾸준히 걷는다면 신장 건강은 물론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으로서 걷기는 심혈관 건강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심장이 건강해야 혈액이 잘 순환하고 그로 인해 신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혈압이 안정되면서 신장의 과도한 부담이 덜어져 신장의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걷기는 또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신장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걷기와 같은 간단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해소하면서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걷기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혈액 속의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처리되어 신장에 덜 부담을 주게 됩니다. 또한 장운동을 촉진시켜 배변도 원활하게 만들어주죠. 특히 걷기는 무릎, 엉덩이, 허리의 부담을 덜어주는 저충격 운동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관절이나 허리의 부담을 줄이면서 몸에 무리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간단한 산책이라도 좋으니 매일 꾸준히 걷는 습관을 들이면 신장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걷기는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해도 좋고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어 기분 전환과 마음의 여유를 느끼는 데도 유익합니다. 이렇게 신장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에도 도움을 주는 걷기, 오늘부터 매일 삼십 분 실천해보세요. 두 번째 운동은 수영입니다. 수영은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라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전신을 고루 운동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인데요. 특히 관절이나 무릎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충격이 적은 운동이기 때문에 수영은 관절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전신을 고르게 단련할 수 있습니다. 물속에서 운동을 하면 몸이 물의 부력 덕분에 지탱이 되어서 무릎이나 허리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되는 운동입니다. 또한 수영은 유산소 운동으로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시스템이 개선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이로 인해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호흡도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도 함께 향상될 수 있습니다. 폐활량을 키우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수영은 또한 심신의 안정을 돕는 운동이기도 한데요. 물속에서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다 보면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가 적을수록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되고 이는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순환을 촉진시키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신장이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수영은 전신을 움직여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이로 인해 몸속 독소와 노폐물의 배출이 촉진되기 때문에 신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수영은 몸의 유연성과 근력을 동시에 키워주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 체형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근육량 증가에 효과적입니다. 이로 인해 체중 관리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수영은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할 수 있고 특히 몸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수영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전거는 무릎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유산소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 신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유익한 운동입니다. 자전거를 타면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져 신장이 더욱 효율적으로 노폐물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이 좋아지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덜어지죠. 자전거 타기는 무릎에 부담을 적게 주는 운동이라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릎이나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관절염이 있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운동입니다. 또 체중 감소에도 매우 효과적인데요. 과체중이나 비만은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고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질환을 초래해 신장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 자전거를 타면 체지방을 태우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또 자전거는 하체 근육을 집중적으로 사용하여 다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허리와 하체 근육이 단련되므로 균형 잡힌 몸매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척추와 하체 관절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자전거는 공원이나 자전거 도로에서 탈 수 있어 자연을 즐기면서 운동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부담 없이 일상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꾸준히 지속하기에도 좋습니다. 자전거 타기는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체중 조절과 하체 근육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자전거 타기를 생활화해보세요. 이 세 가지 운동은 신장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고혈압을 예방하며 스트레스를 줄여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신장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오늘은 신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음식과 운동을 잘 챙기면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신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꼭 실천해보세요. 또한 신장에 문제가 느껴지면 빠르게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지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부터 신장 건강관리에 힘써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맛있는 음식을 드시며 신장 건강을 지키고 매일 행복한 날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대한민국의 건강 함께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